방송 좀 끄세요. 시방 방송하지 마세요. 제가 지금 술이 너무 많이 됐어요. 어, 맛있다. 맛있어. 시반 방송 좀주세요 <laughs> 진짜. 끄달라고. 네. 자, 이제부터 본격적인 방출 시작합니다. 립가르. 자, 이게 방추자누굽니까방추요 아, 네. 어휴, 네. 야, 미국 간다고 내놓냐? 어미국간어고 내놓구나 자 본인소개 본인소개 한번 하시고요 아. 안녕하세요 간지당 휴어하성휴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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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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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간지 지꼬휴 어휴, 어휴, 어 카드, 어 어떤 그래픽카드지5공티아5 음, 음, 0티아디 음, 어디, 어디 제조사죠? 엠텍이요엠텍이 m 이요텍 m 이요2 m 이요인데약이의2리가이요2리택이요 2M택이요 2M택이요 2 m 이요2이요텍에서이요2 m 택 자, 요 2M택이요 2M택이요 2 m 이해할 아예 막장. 막 <laughs> 아일 유통사 사는 어떻게 해? 아이거안말라아 <laughs> <사라진> <laughs> <대신> <빠지게. 웃음> 아, 이거는 안사안 사라지잖아. 아, 까티지아이거안사라 이거는 사아 아, 이지사라지안